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엘아이엔입니다. 오늘은 음식 촬영의 기본 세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음식 촬영은 조명 세팅, 스타일링, 그리고 세부 플레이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촬영되는 음식과 구도에 따라 조명 방식이 달라지고 스타일링은 음식의 분위기에 맞는 배경과 식기, 소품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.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음식 촬영 조명 세팅은 넓은 면광원 두 개를 한 시 반과 일곱 시 반 방향에 설치하는 반역광 조명입니다. 주조명과 보조조명의 밝기는 보통 이 대 일로 설정합니다. 저는 주로 한 시 반 방향에 넓은 주조명을 설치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반역광을 만듭니다. 백오십 센티미터, 백오십 센티미터 트레이싱 페이퍼로 확산된 빛은 음식 전체에 자연스러운 윤기와 입체감을 만들어줍니다. 팔십 센티미터, 팔십 센티미터 트레이싱 페이퍼로 확산된 일곱 시 반 보조조명은 그림자를 정리하고 전면의 어두운 부분을 밝혀줍니다. 또 음식에 따라 반사판을 사용해 더 부드럽게 세팅하기도 합니다. 제가 반역광을 선호하는 이유는 부드러운 빛이 음식 전체를 가장 맛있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기 때문입니다. 음식 스타일링은 배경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 나무, 돌질감, 천배경 등 음식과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배경을 사용합니다. 여기에 톤이 맞는 식기와 커트러리를 배치합니다. 신선한 허브나 가니쉬는 사진을 더 고급스럽고 생동감 있게 만들며 전체적인 음식 촬영 분위기를 완성합니다. 음식 촬영은 조명 세팅, 자연스러운 배경, 그리고 정교한 스타일링이 완성도를 결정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스튜디오 엘아이엔이었습니다.